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 언박싱을 하고 위클리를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이 스크랩 다꾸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브랜드들 중에서 한 군데 주문을 해봤는데, 사실 이거 도착한 지 꽤 됐는데 영상 찍으면서 보려고 이제서야 뜯어봅니다. 이 브랜드는 여기 보시면 ovtk라는 브랜드이고, 약간 실사를 스티커로 마스킹 테이프로 만든 게 많은 브랜드였어요. 이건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것도 실사로 만들어진 마테입니다. 뜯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 디자인이 좀 긴 편이에요. 오, 오, 한 디자인까지 진짜 긴데? 요렇게 보시면 코끼리, 낙타, 여우, 사자, 그리고 코알라, 캥거루, <laughs> 토끼, 하마, 댕댕이까지 이렇게 한 디자인이 꽤 길게 되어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제가 팩으로 구매를 했는데 팩 구성이 어떻게 돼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고 팩이랑 그리고 스티커 낱개로 또 구매를 했어요. 음. 아마 팩 구성에 이 파우치랑 이게 팩 구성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팩 구성인가 봐요. 사실 이거 라이터가 있어서 라이터는 정말 굳이 필요하지 않은데 패키지에 들어있어서 팩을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이것도 뭐 향초 같은 거 피울 때 쓰면 될 것 같아서 패키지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모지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해서 돼 있는, 아, 이렇게 이게 위로 뜯는 메모지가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노트처럼 할 수 있는 요런 떡 메모지가 하나 들어있고요. 요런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의 스티커가 스티커 팩으로 돼 있고 똑같은 디자인이 두 장, 두 장, 두 장에서 총 여덟 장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거의 다 도무송 스티커였는데 이런 오브제를 활용한 스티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런 디자인의 스티커들이 쫌쫌따리 들어있어요. 음, 오오티디 폴라로이드 사진 같은 What's in my bag. 아, 귀엽다. 노부부의 뒷모습이네요. 이거는 음, 엽서예요. 엽서인데 신발에 페인트 붓이 있는 거고, 이것도 스티커인데 레터링 스티커 투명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디자인으로 두 장이 들어있고요. 일단 팩의 구성은 이게 팩의 구성이에요. 만 원 초반대 주고 산 것 같은데 나름 처음 스크랩 다꾸를 시작한 저에게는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써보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스크랩 다꾸 할 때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택. 그리고 이건 낱개로 주문하면서 같이 주문한 건데 이건 아마 덤으로 주신 스티커인 것 같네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제가 따로 주문한 스티커인데, 아, 스티커가 굉장히 작네요. 요렇게 보시면 오브젝트들이 쭉 쫌쫌따리, 여긴 사람이고 요리하는 다양한 주제의 그런 사진들이 스티커로 들어있어요. 똑같은 건데 사이즈만 좀 커진 아이들로 이렇게 들어있고, 똑같은 걸도 여기 전공 이너 사이드 다이어리에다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꾸몄던 먼슬리고요. 이번에는 위클리를 뭘 어떻게 꾸며야 할지 오늘도 전혀 감이 잡히지는 않지만 잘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패키지에 들어있던 스티커들은 거의 모노톤이어서 컬러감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건 오늘 아이템 중에 이거 마테랑 그리고 개별로 구매한 이 스티커가 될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구매했던 전공 이너 사이드 이것도 같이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같이 이런 것도 부산 갔을 때 갔던 이케아 영수증을 여기다가 일단 붙여볼게요. 이거 풀테이프 쓰는 게 은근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마테로 포인트를 코끼리. 마테는 아마 가격이 조금 나갔었던 것 같은데 정보는 제가 영상 편집할 때 같이 넣어드릴게요. 코끼리만 잘라서 써볼까요? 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잘라서 써주니까 스티커 같아요. 스티커처럼 활용할 수 있는 마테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단색 마스킹 테이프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거의 다 다이소 건데 다이소는 접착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런 뭐를 붙여서 고정시킨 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 이건 데일리 라이크 얇은 마테 몇 개가 같이 세트로 들어있었던 건데 얘는 접착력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써줄 수 있는데 이런 좀 얇은 마테 단색으로 된 거를 몇 개를 사야겠어요. 어, 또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사람을 붙여볼까요? 여기 농부. 이거를 잘라서 쓰면 되겠죠? 이게 스크랩 다꾸는 이렇게 가위질하고 풀질하고 오리고 붙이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기존에 하던 다꾸는 만들어진 스티커를 그냥 떼서 붙이는 게 거의 대부분이라면 얘는 뭔가 또다시 제이 이창조? 제가 재가공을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더 그런 재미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귀엽군. 영수증을 바코드만 써볼게요. 이게 스크랩 다꾸를 제가 이제 해보려고 하니까 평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버렸던 거를 좀 모으게 되니까 <laughs> 책상이 정말 더러워지고 있어요. 핑계인가? <laughs> 빨리 펀치를 찾아야 되는데 그래야 기존 다꾸 할 때는 풀테이프 쓸 일이 전혀 없으니까 가위질은 가끔 간혹가다 하게 되지만 풀테이프는 쓸 일이 없어서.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클립인데 아마 천 원인가 천오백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기존 클립보다 사이즈가 좀 작은? 그리고 모양도 좀 달라요. 거의 절반 사이즈죠. 그래서 부담 없이 쓰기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삼월의 시작! 모든 알파벳이 남아있네요. 음. 아니, 요 며칠 동안은 날씨가 봄 날씨 같더니 어젠가? 비가 좀 오고 또 오늘도 날이 좀 흐리네요. 엥? 이거를 좀 이렇게 마테를 여러 개 겹치고 그 위에 붙여주면 빨간색 깔맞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너무 빨간색 이 마테를 <laughs> 지금 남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딱히 쓸만한 마테가 없어서 낙타를 붙여줄까? 괜찮지 않나요? <laughs> 이걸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스탬플러로 찍어줄게요. 의미는 전혀 없어요.
이거 이렇게 빠질 수도 있긴 한데 살짝 콩 막아줬고 귀엽다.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써줘야 되는데.
아, 이건 나중에 링에 다시 끼울 때 종이에다가 이렇게 묶어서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마지막에 달아줄게요. 일단은 좀 글을 적으면서 여러분은 주말을 보통 뭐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저는 사실 주말과 평일에 경계가 없는 프리랜서여가지고 좋으면서도 단점인 것 같기도 하고 잘 활용하기 하면 장점이고 제가 시간을 잘 못 쓰면 그게 약간 쉬는 날 없이 뭔가 일주일을 달리는 느낌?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많은 이야기를 쓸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오리고 붙이려고. 이렇게 기록해놓고 나중에 또 보면 그거 되게 추억도 없고 그렇잖아요. 음. 이게 사실 사람마다 취향이 다 같을 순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도 있고 보고 우와 재밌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진짜 취향도 다르고 개성도 다르고. 갑자기 시리가 반응을 했어요. 음, 이어 붙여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아마 잘라서 써도 되고 그냥 통째로 이렇게 쓰라고도 만든 것 같긴 한데 통째로 쓰기에는 저는 어떻게 잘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고 또 한 장 다 쓰기에 아까운 것도 있고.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오리고 붙이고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서 아마 다꾸 하시는 분들은 다 비슷하실 것 같긴 해요. 또 뭔가 획기적으로 붙일 수 있는 게 없을까? 삼월의 시작. 이 스티커가 이렇게 작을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네요. 근데 작아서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나머지 스티커들이 큰 도무송이어서 이렇게 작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가 들어간 스티커여가지고. 아니면 여기가 여기 여기 네임펜으로 삼월의 시작.
붙여줄까요?
제가 수요일부터 운동을 시작했고, 운동이라기보단 산책? 한 시간 코스의 그런 호수가 있어서 거기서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냥 돌면서 생각 정리도 하고 또 집에만 있으면 진짜 거의 움직이지도 않을 건데 이제 날도 풀리고 해서 그냥 살랑살랑 걷고 오니까 좋더라고요.
되겠나요?
뭔가 상쾌하고 달랑달랑 거리게. 아, 분명 펀치가 어디 있을 텐데 펀치가 없으니까 약간 제약이 생겨서 답답하군. 이걸 깔고 그 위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오늘의 스크랩 다꾸는 또 <laughs> 정신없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렇게 들어보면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덮으면 그냥 이렇게. 오늘은 글은 거의 안 쓰고 스티커를 덕지덕지 그리고 영수증 활용하고 마트에 깔아서 써봤는데 음, 그럭저럭 봐줄만 한 것 같습니다. 택도 이렇게 활용을 했고 하다 보면 늘겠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스크랩 다꾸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니깐요. 여러분도 오늘 재밌는 다꾸 생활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